한 7cm 조금 더 올라가요.
네, 2인치 up 대형이다.
인치요.
그럼 5cm가 올라가겠죠.
아래가 눌러 붙어서 온다거나 스프링 깨져서 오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검사받는 것도 일인 것 같은데.
구조 변경을 해드릴 거니까.
안녕하세요, 못못사최씨입니다. 오늘 렉스턴 스포츠 칸에 에어서스가 장착됐다고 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김포 픽업매니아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렉스턴 스포츠 칸에 에어서스가 장착됐다는 소문을 듣고 왔습니다.
미국 에어리프트사 제품이고요. 우리나라의 2톤짜리 백이고 렉스턴 스포츠 칸에 맞게 이제 브라켓을 위아래 만들어서 지금은 모터홈 쪽에서는 많이 달고 있을 거예요. 위아래 브라켓을 만들어서 적용을 시켰고요. 저희 차들은 이제 앞으로 트럭 캠퍼나 이제 뒤쪽에 적재함에 물건이 많이 실리거나 트럭 캠퍼를 많이 싣다 보니까 뒤에가 많이 처짐이 발생해요. 그래서 옛날에는 뭐 스프링을 더 보강해서 맞추기는 했는데 요즘에 이제 에어서스가 잘 나와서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게 제작이 되었고요.
과거에 에어서스를 안 했던 이유는 뭐예요?
못못사최씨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예를 들어 수요가 많이 적었기 때문에 만들진 않았었고요. 지금은 모터홈 쪽에서 칸 기반으로 모터홈을 많이 제작하기 때문에 그쪽에서 먼저 이걸 좀 많이 하기 시작했고, 기존에는 몇 년 전부터도 계속 하고 있었는데 수요가 많지는 않았었어요.
투자 대비 수익이 안 돼서 못했구나.
예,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런 트럭 캠퍼들을 많이 달고 이게 300km, 500km, 600km, 뭐 배터리 실으면 뭐 700km까지도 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뒤처짐이 많이 발생하고 스토퍼가 아예 달라붙는 경우가 생기니까 제 차에 이제 처음으로 적용을 해서 눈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잘 모르는 분들이 계시니까 스토퍼가 달라붙는다. 여기 보고 말씀 좀 해주세요.
이 차에는 지금 스토퍼 자리에 지금 스토퍼 그 브라켓을 다 잘라내고 저걸 달았지만, 그 전에는 여기 이렇게 스토퍼가 달려 있어요. 근데 뒤에가 무겁게 달려 있으면 이게 아예 이 프레임과 배후 쪽에 이제 아예 닿아버리니까 쿠션이 없어지는 거죠.
아, 그 딱딱한 검정 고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뭐 고무로 된 타입이 있는데 여기가 충격 받지 말라고 스토퍼가 이렇게 부딪히죠. 근데 아예 저희 손님들 중에서는 많이 싫으신 경우는 아예 달라붙고 오시는 경우가 많았고요. 그때는 2인치나 이런 걸로 이제 스프링으로 작업을 많이 해드렸는데, 이제 짐 싣는 양에 따라서 또 처지거나 또 올라갈 수 있으니까 아예 보강 스프링에 에어서스를 달아드렸고, 앞으로는 이걸 올려서 설명을 또 드려볼게요.
근데요, 저 내려오고 나니까 <laughs> 제가 차 밑은 잘 안 보시잖아요.
네.
막상 들어와서 보니까 뭐가 많아요. 에어서스 말고 지금 여기 빨간색 주황색? 이거 되게 예쁘게 저 앞에까지 뭐가 많은데 이 하체에 대해서 그냥 대략적으로 한번 설명 좀 해주실까요?
밑에 지금 저희 가이아 제품은 다 주황색이고, 이제 하부를 보호해주는 커버들이에요. 1번 커버, 2번 뭐 저 위에 보시면 TC가 달려있는데 저 TC 보호 커버고요. 3번은 이제 연료 탱크. 왜 험로나 이제 오프로드나 이제 돌 있는 쪽으로 많이 가다 보면 하체를 많이 부딪히는 경우가 있어서 그걸 보호해주는 역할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대우 커버고요. 이거 이제 스프링과 쇼바로 해서 이제 스프링을 해서 차체를 높였을 때 순정 쇼바가 로드가 짧다 보니까 로드가 긴 쇼바로 바꿔준 거고요.
요거는 구변사항인가요?
2인치 이상은 구변사항이에요. 높이 너비는 구변을 꼭 들어가셔야 되는 거고, 높였을 때 차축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쭉 쏠리는, 오른쪽 좌측 우측으로 쏠리는 경우가 있어서 이 매트롤바로 해서 조절을 해서 좌우를 맞추는 역할을 하는 거 매트롤바고요. 차체가 앞에는 높은데 짐을 많이 실어놔서 뒤에가 좀 낮거든요. 스프링만으로 했을 때. 예전에는 뭐 부싱을 깎아서 만들기도 했는데 지금 제품들이 좋아서 현재 보시면은 공기를 다 뺀 상태에서 휠하우스 기준 96, 97 왔다 갔다 하네요.
지금 에어가 안 들어간 거예요?
96.5. 예예. 저 백은 100psi가 max고요. 지금 제가 60으로 한번 넣어 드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 높이가 97에서 이제 60, 이게 max가 100psi인데 저 같은 경우 60psi 정도 넣고 다녀요. 왜냐면 그 자기가 이제 높이에 따라서 이제 PSI로 조절하면 되는데 저는 60이 딱 안 맞는데 60을 한번 넣어 드려 볼게요.
오, 뭐가 막 올라가네요.
이렇게 쭉 올라갔죠?
오, 금방 올라가네.
그러면 예, 현재는 105cm, 아까 97cm에서 105cm까지 올라갔죠.
한 7cm 조금 더 올라가는 거예요?
예, 그렇죠. 더 올라가는데 차마다 좀 틀릴 수는 있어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차체를 많이 높인 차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와서 보시면 원래는 이 밑에 스페이서가 안 달려야 되는데 제 차는 워낙 높다 보니까 이 스페이서를 따로 제작을 해서 여기에 맞게 이제 높이에 맞게 조절을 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백이 뒤쪽으로 쏠려 있죠.
네, 그렇네요.
네, 이거를 보완하기 위해서는 이 대우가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 그죠?
그렇죠.
이렇게 돌아가면은 이게 똑바로 되겠죠? 그래서 지금 도큐로드를 제작을 하고 있어요. 조절식으로 지금 제작하고 있어요. 그것까지는 나중에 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100 psi, 60 psi 이거는 승차감을 느껴본 개인의 취향인 거네요.
제 개인 취향 한데 제가 느꼈을 때는 PSI를 많이 집어넣을수록 좀 뒤에가 좀 통통 튀는 경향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본인 스타일에 맞게 PSI를 조절해가면서 높이와 이 승차감을 조절해가면서 네, 그거는 맞춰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스프링도 들어가 있고 에어서스도 들어가 있는데 보통 이렇게 두 가지를 다 하나요?
네. 보통은 안 하시죠. 보통은 안 하시는데 저희같이 무거운 거를 많이 실은 분들, 그리고 모터홈이 워낙 무겁잖아요. 이건 스프링으로 한계가 있기 때문에 더블로 이렇게 많이들 걸어요. 순정 스프링에 해도 되지만 순정 스프링에 달았다가는 순정 스프링이 너무 약해서 순정도 1.5나 2인치를 바꿔주시는 게 저는 알맞다고 생각을 해요.
스프링에서 인치는 어떤 사이즈의 인치를 얘기하는 거예요?
길이죠. 길이로 봤을 때 그만큼 차를 높여주니까.
아, 위에서 아래가
2인치 up 대형이다 그러면 5cm가 올라가겠죠.
인치요.
뭐 3인치 대형이다 그러면 약 7.5cm가 올라가겠죠.
아, 이 순정에서 2인치가 올라갔다.
네네. 네.
아, 오늘 새로운 거 많이 배웠습니다.
순정 스프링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아예 저저번 주에 오신 분은 이게 아예 부러져 갖고 왔어요.
아니, 이게 순정이라고 해서 좋은 게 아니네요.
<laughs>
자, 어이구. 야, 여기 픽업매니아 작업 많이 하시나 봐요. <laughs> 스프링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그 주입구를 이쪽으로 빼서 그냥 PSI로 조절하게 되어 있는데, 뭐 좀만 더 이제 업그레이드 한다 보면은 지금 자동으로 리모컨으로 PSI를 조절하는 콤프가 따로 있어요. 예, 비용이 더 많이 들죠.
비용이 더 드는 거죠?
근데 저 같은 경우 제 차는 제가 할 거니까 그냥 이렇게 주입구를 이쪽으로 빼서 제가 지금 테스트하고 있고, 나중에는 저도 이제 콤프를 달 생각으로 갖고 있어요.
자, 이게 콤프레셔가 들어가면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좀 부담 없이 쓰기는 좋을 것 같은데, 이 에어 넣는 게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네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공기돌이라고 타이어 주입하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걸로 뭐, 예, 자전거나 자동차 타이어 PSI로 이제 넣는 뭐 한 2, 3만원짜리 알리에서는, 예, 샤오미 제품 뭐 한 3만원대, 5만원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 공장이니까 되는 거고, 소비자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아까 샤오미죠? 아, 그걸로도 이게 올라가요?
이걸로 꽂아서 그냥 PSI 맞추면 현장에서도 그냥 올라가니까 그렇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콤프 값이 많이 빠지겠네요.
네네. 그렇죠. 콤프값도 많이 빠질 뿐더러 이거 같은 경우는 높이가 중요하다 하면은 한번 넣어놓고 생각날 때마다 아니면 봤을 때 살짝 내려갔다 싶을 때 한 번씩만 체크해주면 되는 거니까, 저희가 뭐 어디 가서 지금은 높여야지 낮춰야지 이런 거 아니면 굳이 콤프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콤프가 달리면 PSI를 조절해 놓고 다니다 보면 자기가 빠지면 자동으로 알아서 자기가 넣으니까 그건 편리하겠죠.
자, 경기가 안 좋습니다. 뭐 비용이 있으시면 돈 들여서 더 편하면 <laughs> 좋겠지만, 제가 이렇게 이것도 은근 나름 순정 같아요.
<laughs>
<laughs> 굉장히 좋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네.
샤오미 미니 콤프 하나로도 오르락 내리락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에어서스 하셔서 하체 보강이 필요한 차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여기 저도 차들 보면은 아래가 눌러 붙어서 온다거나 스프링 깨져서 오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안전하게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김포 픽업매니아 오시면은 위에 뭐 캠퍼탑, 트럭 캠퍼, 뭐 하체 튜닝, 뭐 구조 변경 등등, 뭐 인산철 배터리, 뭐 캠핑에 필요한 모든 걸 다양한 걸 다 하고 있고, 픽업 차량의 하체 튜닝, 뭐 튜닝도 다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법이 너무 많이 바뀌면서 검사 받는 것도 일인 것 같은데 혹시 검사 대행도 해주시나요?
네, 지금 검사 대행도 해드리고 있고, 루프탑 텐트가 요즘에는 검사가 잘 안 되잖아요.
그러게요.
루프탑 텐트도 이제 일반 승용차나 어떤 모든 차들의 루프탑 텐트도 지금 구조 변경을 하고 있어요. 오늘 이제 하나 넣어볼 거고, 앞으로 루프탑 텐트 검사 안 되시면 대행이나 구조 변경을 해드릴 거니까 언제든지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포 픽업매니아에서 오늘 에어서스 보여드렸습니다. 집시맨 캠핑카에서도 예전에 4.5톤 정도, 이제 미국 캠핑카 같은 경우 에어서스를 장착을 해드렸었는데 300만 원이 넘어갔었어요. 지금 가격은 말씀 안 해주셨는데 제가 상세 보기 아래에다가 가격도 정보를 좀 여쭤보고 올려놔 드리도록 하겠고요. 컴프레셔가 들어가면 탱크도 달고 뭐 어디 놀러 가셨을 때 에어 텐트라든가 뭐 에어 매트리스, 뭐 물놀이 하는 것들 사용할 수가 있어서 좋기는 합니다. 좋기는 한데 비용이 좀 부담스러우시다면 그래도 차가 너무 주저앉아서 문제가 되면 안 되니까요. 이렇게 나름 괜찮아요. 수동으로 에어를 넣었다 뺐다 하는 구조로라도 좀 저렴하게 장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